영상 시청 전에 잠깐 구독자 200명 달성 시 네뷸라 총 뿌립니다. 그러니까 구독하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일단 소리를 들어보시면 정말 사악하신 걸 알 수 있습니다. 써보겠습니다. 끝입니다.
네. 티밍이 있어요, 티밍이. 안 죽이고 페이크하고 있어요, 이 새끼들 이거. 아, 너네 내가 진짜 창피하고 산다. 너네 둘이 페이크. 아, 춤추고 있네.
갤리버 들어가자.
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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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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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우. 오케이, 가보자. 건어 걸렸습니다. Gun over here. 뭐야 저거. 저 맞춰야 되겠죠? 빵! 어? 벨라몬 출동합니다. 오늘도 세계를 지키러 데어데블 총을 들고. 잠시만, 이러다 다 죽겠는데? 아쉽고. 지금이니 바로 방송 켜. 오케이. 지금 건어가 걸렸는데 최대한 일단 다 의심해봐야 돼. 저기 수상한데 저쪽이 뭔가 수상해. 저쪽 라인. 내려! 내려 임마. 내려. 오호, 저 뭐야. 수상. 아, 줄 서는 것도 아니고. 아니, 건어가 <coughs> 전판에 히어로 해먹고 이번엔 건어 걸렸습니다. 놀이다 죽었습니다. 근데 빨리 끝내지지 않을 것 같아. 좀 아쉬워. 아, <coughs> 죄송해요. 건어 걸렸습니다. 티미까지 있어요. 예. 건어 걸렸습니다. 건어 걸렸습니다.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내려, 내려, 내려. 아, 망했다. 씨. 아, 길막하네. 아, 진짜, 아니, 진짜, 아니, 길막 아니. <laughs> 아, 오케이, 잠시만요. 아, 물 먹고 왔습니다. 아니, 라스트란다. 뭐 어딨어? 오, 잠시만. 와! 머더 형님, 우리 좀 친한 사이 아니었어? 아니, 방금 전에 안 죽은 게 레전드네.
근데 이러면 진짜 안 들킬 것 같지 않나? 오케이, 가자. 지금이니, 지금이니. 아, 나이스.
이러면 도박으로 가야 돼, 도박으로. 하는 거죠. 나이스, 또 건어. 오케이, 가봅시다. 일단 최대한.
일단 한 대 빼고 반대로 돕시다. 이거 가능성? 제로는 아니야. 얘가 와가지고 유인했을 수도 있어. 판정이 좀 이상한데? 데어데블 판정이 한 방 노립니다. 망했죠. 이러면은 거의 이제 사업 실패라고 보시면 편하겠네요.
오케이, 코너 걸렸어. 오케이, 리뷰 let's go. 일단 네오 사악한 소리가 납니다. 생각보다 잘 맞아요. 그리고 총이 나갈 때 궤적이 신기하게 나갑니다. 이거 왜 안 올라가죠? 잠시만요. 이거 위에서 페이크 타임 좀 볼게요. 잠시만, 이거 왜 안 맞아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 더, 하나 더. 가자, 가자. 와, 이거 좀 아쉬운데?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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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오케이. 오케이. 꺼나 걸렸습니다. 총이 뭔가 크리스탈 같은. 까비. 와와와, 잠시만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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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고속도로, 고속도로, 빨간 펜. 뭐야, 뭐야, 뭐야. 어우! 간다. 총 바로 먹으러 간다. 와와와와, 왜 안 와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지. 오케이, 일단 건어 걸렸으니까. 오호, 오호. 쌈뽕한데 총소리가?
게이가 총 들었다.
<coughs> 오케이. 더블 건어 걸린 거 못 참지. 좀 해줘야 됩니다. 나가! 어!